안녕하십니까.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. 기후 탓인지는 몰라도 지금 장마 기간인데 잠시 볕이 들었는데요. 독사와 벌들이 올해는 많이 성하는 것 같아요. 독사는 거의 수시로 만나게 되고, 팔공산 조경과구들장 농막에 있는 벌집을 오늘 3개나 제거했습니다. 정말 위험하니 조심해야 합니다. 반드시 화망을 형성해 가지고 이 벌들이 이 사람한테 접근하지 못하게 단도리를 잘 해야 되겠습니다. 농막 옥상에 벌집이 있다 해가지고 이렇게 킬러 2개를 가지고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옛날에 그 벌한테 쏘인 경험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습니다. 그렇다고 해가지고 제가 남자인데 제가 안 하고 집사람한테 할 수도 없고 지금 좀 쫄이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. 조심해서 다가가고 있습니다. 저기 저기 저. 벌집. 끝났어. 벌집 하나 제거 성공. 또 어디 있노? 어? 어디? 어디? 그 어딘데?
저 끝에.
아, 비차. 그곳 비차 그냥. 요 딱 대고 요.
이야, 지금 저 집 나갔던 것들이 돌아오기 전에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. 이거는 버리고. 자, 벌이 이게 땡벌이 아니라 상당히 큽니다. 벌이 작은 벌이 아닙니다. 여기 보면은 지금 꿀벌이 있거든요. 꿀벌하고 이래 보면 몇 배 차이 나죠.
벌집이 그거만 있을 뿐 아니라 딴 데도 있다고 봐야지. 벌이 왔다 갔다 하면.
아, 요거는 좀 작지요. 아까 그거 한대 되면. 아까 그건 엄청 큰데. 이어 놔두면 안 됩니다. 버려야 됩니다. 바깥으로 이렇게. 집 나갔던 벌들이 돌아오기 전에 이제 당분간 피해 있어야 됩니다. 자, 지금 벌집을 제거하러 갑니다. 두 개를 들은 이유는 이제 뒤에서 공격할 수 있기 때문에 양쪽을 이렇게 화망을 형성해 주면은 제한테 공격을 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뒤에 뒤 배경을 잘 봐야 됩니다. 이 벌집 여기 있습니다. 여기서부터 멀리서부터 벌집 3개 제거가 완전히 끝났습니다. 벌을 잡아가지고 먹어야겠다는 욕심을 내는 순간에 벌들한테 무차별 공격을 받아가 크게 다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반드시 안전하게 킬러로 제거하시는 게 바람직하다. 그런 말씀을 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칠까 합니다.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